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농사 힐링 시뮬레이션 연애까지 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와우죠. 이것들은 뭐 어디까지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 힐링 시뮬레이션 덤으로 연애까지 했습니다. 자, 어디까지 했나 한번 봅시다. 광산까지 갔고, 그리고 동물 기르고, 아, 이거 소개는 아직도 못했습니다. 이제 한 명을 더 만나야 하는데 한 명을 도대체 누굴 만나야지 난 모르겠어. 이제 편지가 왔네요. 이거를 봅시다. 친애하는 이웃에게 네 새로운 집을 잘 정착했으면 좋겠어. 우리 가게에 비료도 판다고. 한번 들르면서 몇 상자 사가면 어때? 피에르. 이제 그 좀 파는 애죠, 뭘. 근데 비료 같은 게 좀 좋지 않을까요? 이제 이게 좀 잘 자라지 않으니까 비료 같은 거 뿌려주면은, 제가 농사에 대해서는 정말 지식이 영 퍼센트인데 비료 같은 거 뿌리면은 이제 잘 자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칼이 녹슬어서 많이 무디다고 했는데 강화 같은 것도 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음, 오늘 일단 돈 좀 많이 벌어봅시다, 여러분. 장사하자, 먹고 살자. 일단은 이거 제가 오랜만에 너무 요즘 게을러져가지고 방송이나 녹화할 생각도 없었거든요. 어, 죄송합니다. 다시 부지런하게 방송하고 이것저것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무를 열심히 캐도록 하고, 아, 솔방울은 뭐 여기다 박으면 되겠지? 맞나? 아닌데? 아, 맞군요. 이거 다시 자라게 하는 거. 네, 원숭이님 그 마트 잘 다녀오시고, 음, 마트 갔다 오시면서 올 때 메로나 좀 하나 사오시면서, 아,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영 안 좋으니까 좀 걸걸하니까 좀 목 상태 좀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메로나 좀 하드 좀 사오세요. 자, 수액이 있는데 수액은 이제 횃불 만들 때, 아, 수액으로 횃불을 만들 수 있다니 참 대단하죠. 관계 일단 한번 봅시다. 빈센트와 루이스는 일단 좀 냄새가 좀 같이 나는 남자끼리는 하트가 하나씩 붙어있네요. 좀 이상하게. 다른 애들은 다 보면은 별로 안 좋다고 하네요. 레아. 아, 얘를 아직 안 만났네. 이 딥다크한 얘 딱 봐도 좀, 어, 딱 봐도 이제 편견을 가지면 안 되는데 좀 모습을 보고 편견을 가지는 건 좀 안 좋은 건데, 좀 이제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걸 싫어하고 이제 인터넷 좋아하고 혼자 이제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는 뭐 그런 친구처럼 보이죠. 나무 울타리가 필요하네. 동물들에게, 아, 동물들을 보호하세요. 내가 근데 돈을 왜 쓴 거지? 뭐 했었지?
오, 산딸! 산딸기, 산딸기. 뭐 이거 세이즈베리라고 하는데 그냥 전 산딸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귀찮게 뭐 그냥 어? 뭐지? 운행하지 않는다. 이거 나중에 제가 봤을 때는 운행할 것 같아요. 나중에 가면은 이제 뭐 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 안 그렇습니까? 타고 놀 수 있을, 어, 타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어디 보자. 지금이 몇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달력을 보면은 이제 이벤트가 언제 어디 있고 막 그럴 수 있는데 볼 수 있는데 이건가? 이건가요? 아니, 어, 안 보이는데. 오늘은 아무 일정 없습니다. 여기 있다. 이제 팸의 생일입니다. 팸. 팸은 이 아줌마죠. 이 아줌마가 그 동물들을 막 기르고 그러는 아줌마로 알고 있는데, 아, 쿠키를 얻었습니다. 이제 쓰레기통을 가끔 뒤지면은 이렇게 쿠키도 얻고 뭐도 얻고 이제 먹는 걸 주로 얻죠. 근데 이걸 걸린다 하면은 이제 망하는 겁니다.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남의 쓰레기통 뒤지면은 누굴 좋아, 누가 좋아합니까? 자, 이야기나 한번 해볼까요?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의 과외 날이에요. 사실은 꽤 힘든 일이지만 누구를, 누군가의 삶에 기여하는 거는 정말 좋은 일이잖아요. 아, 제니. 아, 제니 한번 볼까요? 제니, 제니. 제니가, 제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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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니가, 제니가 안 보이는데, 제니가, 아, 마루라는 여사도 만났는데, 전 마루를 만날 기억이 없는데, 이름이 마법사네. 그러면 성이 마야? 아, 마, 마시. 제니가 없는데? 뭐야? 얘는, 어, 얘 뭐지? 나 뭐 제니한테, 어, 여자들은 꽃을 좋아하니까 선물 하나 해주죠. 날 생각해줘서 고마워요. 아, 찡긋? 아, 매너 오졌고요. 이렇게, 음, 이 시골까지 내려왔으니까 그래도 여자 한 명은 꼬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홀로 쓸쓸히 보내면은 그건 정말 외로운 겁니다. 운행하지 않는다. 오케이. 자, 홀로 쓸쓸히 그냥 이 방랑하면은 솔직히 에바잖아요. 나무 버리자 그냥. 자, 이거 콜라, 뭐 뭔가 따, 산딸기 뭐 이렇게 수수한화 이렇게 있는데, 어, 이제 이 꼬마애가 뭐 이런 거 좋아할 것 같네. 아, 쓰레기통에 있는 쿠키 먹으래요?
제 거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아, 역시 좋아하죠? 관계 한번 볼까? 아, 올라가지 않고요. 아, 빨리 나오렴. 내가 그쪽으로 가야 하거든. 어, 나와 빨리. 아, 빨리 나와. 아, 꼬마애네.
왜 그래?
뭐야, 왜 웃는 거야? 무섭네. 야, 너도 빵 받으렴. 고마워요. 오케이. 자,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야 합니다. 여러분, 친절을 이제 생활화합시다. 아, 친절을 좀 생활화 하셔야 합니다. 아, 조개네요. 네, 조개입니다, 여러분. 아, 엘리엇이 그 뭐라고 해야지? 좀 느끼하게 생긴 애 한 명 있는데 걔한테 이제 초대를 못 받으면은, 와, 근데 바닷소리 죽인다. 전 바다를 별로 못 가봤거든요. 살면서 한 두세 번 갔나? 바다 안에는 안 들어봤습니다. 강 들어가 봤나? 내가 강? 자, 좀 낚시 좀 해볼까? 제가 낚시를 진짜 더럽게 못합니다, 여기에서. 제가 낚시를 정말 더럽게 못합니다. 아, 실제로 낚시를 좀 배워보고 싶은데, 어, 진짜 기회가 없어가지고. 낚시 진짜 돈 많이 든다면서요? 어, 불 켤 수 없나? 어, 기회가 된다면 낚시 같은 거 좀 배우고 싶네요. 바다 낚시, 민물 낚시 막 이런 거 있는데 요즘엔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낚시도 있다면서요. 그 사람한테 이걸 좀 줘볼까? 자, 아, 못 주네요 아직. 자, 선물 프레젠토. 아, 못하네요. 자, 일단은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게이지가 꽉 찼을 때 탁 넣어야 합니다. 일단 낚시는 고요함이 있어야 합니다. 자, 이렇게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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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그렇지. 기다리다 보면은 이제 대어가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낚시는 물고기와의 싸움입니다. 이제 물고기가 나보다 세면은 안됩니다. 이제 뭔가를 버려야겠죠. 정어리가 있는데, 자, 수소 하나 버려. 이것들은 다 이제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 콜라 뭐 이것들, 콜라는 제가 마시겠습니다. 조지 콜라를 마실까? 아, 꿀꺽. 실제로 오늘 저는 사이다를 좀 마셨습니다. 아, 피자를 시켜가지고. 근데 맛이 없네요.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네요. 다신 저기에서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미 제가 털었던 곳이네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어, 조지 콜라? 조지 남편이? 이거는 뭔가 있는 것 같네요. 저 할아버지가 저거를 만드신 건가?
아, 우리 남편은 신경 쓰지 말렴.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아끼거든.
아이, 그래요? 산딸기 좀. 할머니, 할머니, 산딸기 좀 드세요. 아니, 아니, 할머니 달라고. 아, 뭐야, 산딸기 싫어하세요? 그럼 말을 하시지. 뭐, 할머니는 뭐 그런 편이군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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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 왔는데 그냥 닦고 있어?
이봐, 바텐더. 여기에서 제일 비싼 걸로 주게. 뭐야, 왜 아무 말도 반응이 없어? 지금 내가 좀 빈곤하다고 무시하는 거야? 두고 봐. 난 이 농촌에 제일 가는 부자가 되겠어. 그렇게 그의 인생 이야기가 시작됐는데. 따따따 갑시다. 어, 근데 이런, 어, 산딸기 많은데 산딸기? 산딸기 농사할까? 일단 그 우리 아가들 물 좀 줘야 합니다. 제 돈벌이거든요. 제 돈벌이가 떨어지면 전 굶어 죽습니다. 근데 우리 할아버지가 어, 돈이 정말 많으셨나봐. 이런 땅도 사시고. 자, 이거 다 넣고요. 그렇지. 그렇지. 광산 좀 가야 할 것 같은데? 아, 저번에 하수구에서 뭔가 있다고 했는데 하수구. 하수구 근데 퀘스트가 없어가지고 지금 안 가는 중인데, 내가 여기다 뭐 심었지? 까먹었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까먹었거든요? 아, 까먹었는데 여기다 뭘 심었는지 아시는 분은 저한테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일단 뭐 심었지? 감자였나? 제가 감자를 정말 좋아하는데 감자였나요? 정말 까먹었는데. 일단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 분. 아, 토끼 안녕? 아, 토끼 감사. 어, 야, 딸기 엄청 많은데? 지금이 봄인가? 아, 봄이지, 봄. 지금 봄이니까 뭐 마땅하게 괜찮은 것 같네요. 아, 빨리. 어, 잠깐만, 좀 나와라. 언제까지 거기에 있을래? 아, 이게 그 방 안에만 이제 방 안에만 방콕하는 아이들을 가진 어머니 아버지의 기분인가? 아, 진짜 기분이 참 역같군. 좀 나와라. 좀 이야기 좀 하자 우리. 어, 이야기 좀 하자 우리. 이야기 좀. 언제까지 컴퓨터 하고 있을래? 좀 밖에도 나오고 숨도 쉬고 그래야지 임마. 어, 딸기샷? 딸기샷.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 계곡은 활기차고 다양한 생태계가 존재하죠. 이곳에, 이곳으로 기쁘게 이사한 이유 중 하나지요. 아저씨, 이 딸기 좀 잡숴볼러? 이게 그렇게 정력이 좋대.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저한테 기부미 달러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어, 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별로 돈이 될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 이거 참. 어? 뭐야, 얘. <laughs> 안녕? 아, 정말 너 노래를 잘하는구나! 정말 감동이야. 박수! 대단한 녀석. 오마에. 오마에를 스카우트 하고 싶다. 뭐야, 아무 말도 못하네?
자, 판때기 위에가 거긴, 와, 딸기 왜 이렇게 많지? 딸기 제철인가? 아, 쟤 언제 나오지? 쟤랑 이야기를 해야 이제 이 퀘스트가 완료되는데. 아저씨, 아저씨 아들 아니에요? 아줌마, 아줌마 아들 아니에요? 얘랑 저 아저씨랑 결혼한 거 같잖아요. 누가 봐도 부부 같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이, 저 아줌마는 미혼입니다. 그리고 얘는 뭔, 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얘는 누구 아들인지 모르겠고, 모르겠네요. 효도르님 어서오세요. 쟤는 누군지 모르겠네요. 내가 만질 수 있나? 못 만지네? 아니, 쟤는 언제 나오는 거지? 잠겨있다. 저거는 뭐 만질 수도 없고. 이제 슬슬 날이 저물으니까 이제 광산은, 아, 근데 뭐 돌아다닐 때마다 뭔가 석상이 있네요. 좀 뭐 이렇게 부술 수도 없고 뭔가 마을에 지키는, 드디어 나왔다. 아, 나이스. 자, 도대체 얘는 어떤 아이일까요? 한번 봅시다. 안녕? 안녕? 내 생각엔 사람은 물수제비 같아. 와, 근데 얘 은근 잘생겼네. 결국엔 가라앉겠지. 어, 잘생겼네. 친구를 사귀는 방법. 친구를, 친구에게 선물을 준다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알 수만 있다면요. 누구와도 친해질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게. 그래, 너에게, 음, 활력을 줄 수 있는 산딸기를 줄게. 받아. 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봐! 안 좋아하잖아. 아, 닭장을 빨리 해야 하는데 닭장이 이제 좀 돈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도 이제 어린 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무언가를 건물 같은 걸 지으려면은 이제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겁니다. 이제 돈이 많이 듭니다. 그냥 이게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입니다. 잔악계죠, 잔악계. 아, 우리 아가들 잘 자고 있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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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빨리 부자로 만들어주렴. 나의 로또 녀석들. 짹짹짹 짹짹. 자, 이거 산딸기 넣고, 아, 산딸기만 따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 잘자. 네, 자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효율이 올라갔다. 아, 채집이 좀 많이 올랐네요. 네, 이거 베리가 사십오 원, 산호가 이제 세 개 했는데 이백 원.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베리는 정말 쓰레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정말 이제 가격이 별로, 별로다 라고 보면 되겠죠. 떨거지죠, 떨거지. 쟤 언제 자라냐? 우리, 우리 복돌이 잘 자고 있네. 실제로 저희 복돌이, 저가 이제 고양이 암컷 수컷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저희 복돌이 이제 수컷이 복돌이거든요. 제가 요 근래에 데려온 애가 이제 복돌인데 길거리에서 야옹야옹 울고 있길래 데려왔는데, 예방접종 같은 것도 다 했고 다 하고 이제 데려왔는데, 얘가 뭘, 얘가 수컷이더라고요. 어, 달려 있어서 봤습니다. 아, 그 전에 암컷인 줄 알았는데 목소리가 연해가지고 엄청 애기 같고 해서 데려왔긴 했는데 다시 갖다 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데려와서 제가 키우고 있는데, 아, 복돌이랑 완전 똑같네요. 하는 행동이 완전 애늙은이에요. 귀엽네요. 현실 반영이라는 거죠. 이런 게 현실 반영 개오지고요. 자, 지금 빨리빨리 부지런하게 일해야 합니다. 자, 열심히 일을 해야, 열심히 일한, 아, 일찍 일어난 새가 이제 벌레를 잡아먹는다, 그런 거죠. 수선화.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수선화 이런 거는 별로 그 돈이 안 돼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선물용 그런 거죠. 광석, 오늘은 광석회로 다니겠습니다. 광, <clears throat> 광석종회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하수구 근처에 뭔가 있다고 했는데 그거는 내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좀 나중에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복돌아 왜 그래? 아, 여러분, 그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이 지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아, 제가 말했나요? 그 사기 어쩌고저쩌고 동 어쩌고저쩌고인데 마동석 씨가 나오는 거니까 꼭 보세요. 금토이, 금토에 하는 겁니다. 꼭 보세요. 아, 꼭 보세요. 재밌습니다. 꿀잼이에요. 아, 잠겨있다. 오전 아홉 시. 오전 아홉 시니까 좀만 기다립시다. 열렸다. 오케이. 얼마나 드나 한번 가격. 농장. <gasps> 아이고! 좀만, 좀만 더 하면 되겠는데, 근데? 좀만 더 노가다 하자. 자, 이렇게 여러가지 팔고 있거든요? 레시피도 팔고 있네. 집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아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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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말한 것 같아. 근데 뭐 건축 같은 거 이제 하려면은 솔직히 돈이 많이 되죠.
짜라라라라. 할아버지 이것 좀 드시고 하세요. 이건 정말 마음에 드는 공 선물이군. 고맙다. 야, 산딸기가 정말 좋은데? <laughs> 여러가지로 쓸모가 많은 녀석. 안녕. 랄랄라. 아저씨는 도대체 뭐하는 사람인가요? 정말 궁금하군요. 이 사람 나중에 뭔가 복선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스토리 없는 게임이면 뭐 아니고 뭔가 복선이 있을 것 같아. 뭔가 이런 사람들이 뭔가 있다니까? 오! 별 하나! 거기에다 골든별. 이런 거는 뭔가 있다니까? 수산화를 먹을까? 볼까? 롤롤 로시아님 어서오세요. 손님 한 분 어서오세요. 이름이 특이하시네. 롤롤 로시아. 뭔가 외국에 가면 있을 법한 이름? 같네요. 그냥 제 개인적 의견이니까 마음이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십 층. 아, 나 십 층밖에 못 갔나? 아니, 근데 더 간 걸로 기억하는데. 자, 일단 쭉쭉 내려갑시다. 오늘도 열심히 노가다를 해야, 일을 해야 돈이 들어오지. 일을 안 한 사람에겐 돈이 안 들어와요. 열심히 일을 해야지. 열심히 일해서 새로운 컴퓨터 사야지. 헤헤헤. 새로운 컴퓨터. 열심히. 어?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위에 있던 그. 그러면 여기 근처에 뭔가 작동시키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둘러봅시다. 한번 둘러봅시다. 달리기가 없어가지고 지금 달리고 있는 거거든요. 좀만 더 빨리 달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 아윙. 아, 저 파리. 아, 이 소리 진짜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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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극혐이다. 그죠? 어, 여기로 쭉 가면은 이제 여기가 나오네? 여기 막혀있네. 막혀있으면 뭐 어떻게 한다? 포기. 아, 빠른 포기가 좋은 겁니다, 여러분. 버려. 아, 버려. 이런 건 돈이 안 돼.